해마다 육백만 명 이상이 찾는 순천만 정원 많이 부러우셨죠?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충남 가로림만 해도 이에 못지않은 해양 정원이 조성됩니다. 어떤 청사진이 준비되고 있는지 조상환 기자가 안내해드립니다.
모래톱 사이 큰 웅덩이에 점박이 물범이 머리만 내민 채 여유롭게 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수시로 주변을 살피며 경계를 늦추지 않습니다. 백령도를 제외하면 이곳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천혜의 조건을 갖춘 가로림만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국가해양정원으로 가꿔집니다. 해마다 육백만 명 이상이 찾는 순천만 정원이 습지와 육지 위주의 정원이라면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은 육지와 습지 외에도 갯벌과 바다까지 포함하게 됩니다.
가로림만이 갖고 있는 생물 다양성 그리고 생물 보호구역으로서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잘 가꾼다면 새로운 유형의 국가 해양정원이 탄생할 거로 기대합니다.
특히 세계적인 해양 힐링 공간을 만드는 데 주력하고 개발보다는 환경 생태계의 보존과 지속적인 이용이 가능하도록 훼손을 최소화하며 권역별 차별화를 시도하게 됩니다. 생태탐방 뱃길과 갯벌 정원, 생태학교, 식도락거리 등 이십여 가지의 아이템이 준비되고 있습니다. 서산과 태안의 경계 지점인 이 일대 센터 예정지를 기준으로 해서 태안 쪽은 힐링과 휴식 여가의 공간으로, 서산 쪽은 체험과 교육, 문화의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. 아직 계획 수립 단계지만 설명회 자리가 가득 찰 만큼 지역에서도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
점박이 물범을 편하게 볼 수 있는 해양 관광, 또 육지 관광, 기타 가로림만 물범을 통한 생태 관광의 어떤 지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천삼십 년 선보이게 될 가로림만 해양정원이 순천만 이상 가는 관광자원이 되기 위해서는 준비 단계인 지금부터 민관이 한뜻으로 힘을 모으는 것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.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.